중학교 1학년 자, 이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 자, 문제는 원뿔의 전개도를 그림으로 나타냈는데 원뿔의 부피가 128파이 세제곱센티미터일 때 원뿔의 높이를 구하시오야. 자, 그럼 지금 우리가 이게 옆면인데 밑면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래서 밑면을 여기다가 좀 이렇게 그려보자. 자, 밑면이 이렇게 있을 건데 밑면에 자, 반지름도 알아야 우리가 부피를 구할 건데, 그치? 지금 반지름도 모른다? 자, 그런데 우리가 뭘 배웠냐면 밑면의 둘레인 원의 둘레와 옆면의 여기 부채꼴, 옆면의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서로 어떻다고 배웠어? 같다고 배웠지, 그치? 그래야 우리가 도형을 만들었을 때, 변형도를 만들었을 때 딱 맞아 떨어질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럼 이 둘레를 통해서 이 호의 길이와 이 둘레의 길이 같다라는 걸 통해서 반지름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럼 한번 이 둘레의 길이를 먼저 식을 한번 세우자. 반지름이 10이니까 20파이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을 하면은 호의 길이가 나오지, 그치? 자, 그럼 계산해주면 9로 약분이 되니까 9, 3, 27, 9, 28. 자, 9로 하면 40, 8, 4, 32, 8, 5, 40. 자, 그리고 이렇게 약분을 하면은 16파이가 되겠다, 그치? 자, 16파이라고 하면 이 둘레가 16파이라고 하면 여기가 얼마라는 거야? 8이라는 거지. 그래야지만 8이 16파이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반지름은 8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부피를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하지? 뿔의 부피를 구할 때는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로 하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3분의 1 곱하기 밑면의 반지름이 8이니까 8, 8, 64파이가 될 거고 높이는 지금 모르고 그리고 부피가 128파이가 된다고 했어. 자, 그러면 양쪽에 파이가 똑같이 있으니까 파이는 이렇게 약분을 해줘 보자. 자, 그러면 3분의 64h가 128이라는 거고, 자, h를 구하려면 요걸 없애야 되잖아, 그치? 얘가 약분이 안 되고. 자, 그러면 얘 역수인 64분의 3을 양변에 똑같이 곱해주면 어떻게 돼? 그러면 이쪽에 h만 남겠지? 그리고 여기서 약분이 되니까 6. 자, 높이는 얼마가 된다? 6cm가 된다. 자, 한번 구해보도록 하자.